자, 이것이 복음이다. 보라, 무릎 꿇지 않는 자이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어, 나라가 큰 위기에 있습니다. 또 교회들이 더 큰 위기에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음, 어, 함께 모이는 사람도 있지만 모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 어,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우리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앞으로도 영적 전쟁이 끊이지 않는 시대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이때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교회 현실입니다. 복음을 설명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주님이 찔리신 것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주님이 상하신 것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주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서 육 장 이 절 말씀, 보라 지금이라. 은혜 받는 것도 구원받는 것도 지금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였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는데 침례받으실 때 우리의 모든 죄가 그에게 넘어가고 광야 세 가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삼 년 반 동안 아버지의 일을 충실하시다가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죽음까지도 끝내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의 회복자요 치료자가 되십니다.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받는다라고 했습니다. 땅에서 태어난 우리가 하늘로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 육체로 태어난 사람이 말씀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거듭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름으로서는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 믿음 말고 예수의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말씀, 믿음의 결론이 뭐냐? 영혼의 구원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어리석은 사람은 영혼의 구원에 대해서 관심 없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영혼의 목자와 감독자이신 주님에게 돌아왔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선한 청지기같이 너희가 서로 봉사해야 된다. 잠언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야 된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전진하는 양이 되어야 되겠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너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야고보 사 장 칠 절 말씀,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게 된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항상 깨어있어 기도해야 된다. 자, 성경은 머리, 목, 몸, 다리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침례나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인 몸된 교회로 우리가 참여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두 다리로 이제 건강하게 살아야 되죠. 가정과 교회가 건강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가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거든요. 근데 가정과 교회가 지금 자꾸 해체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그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진짜 그리스도인들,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켜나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다리입니다. 전도와 제자훈련이고 말씀과 기도입니다. 율법과 복음이고요. 예배와 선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말씀이 하나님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의 나라다. 창세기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농사짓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 했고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주셨다. 창세기 이 장 팔 절 말씀, 에덴 동산에서 우리를 예배하게 했다. 농사짓게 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것이, 믿음 안에서 지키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길가밭이 있고 어, 돌짝밭이 있고 가시밭이 있습니다. 이것을 갈아엎어서 우리가 좋은 밭 만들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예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영과 진로 예배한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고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말씀과 기도로 너희가 거룩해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이요. 말씀 들으면 믿음이 생겨요. 믿음이 생기면 구원받게 되죠. 구원받으면 예배드리게 돼 있습니다. 예배드리면 하나님과 나를 정확하게 알게 돼요. 하나님의 성경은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고 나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게 해서 천국이라는 것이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것이 죄다 라고 되어 있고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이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라고 했습니다. 기노스코 또 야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몸과 마음으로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동침하여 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사람들이 다 이 세상 혼탁해지는 것 같아도 아직도 어, 그래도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돌아오는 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지금 위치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오늘 무엇을 해야 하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우리가 친아들은 아니지만 우리가 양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아들답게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 종의 영을 갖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양자됨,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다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셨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 양자, 아들의 명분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 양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상속을 받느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말씀에 이기는 자는 상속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영적 싸움입니다. 사실은 영적 싸움에서 아, 이겨야 된다. 나와의 싸움에서도 이겨야 하고요. 악한 권세들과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디도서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은혜로 상속자가 되었다. 우리가 원래 상속자가 아닌데 은혜로 받았다. 에베소 삼 장 육 절 말씀이요. 원래 상속자는 아닌데 믿음으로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자녀는 상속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상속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참으로 암울하다고 하죠. 그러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아직 칠천 명이 남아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우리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직도 칠천 명이 남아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이 절 말씀이죠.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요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사실 세상을 심판하는 것보다도 교회를 심판하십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교회가 잘못하고 교회가 죄를 질 때 하나님은 교회를 심판하려고 하시죠. 어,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훈육하기 위해서, 교육하기 위해서 심판을 허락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로 서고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회복하게 되고 구원받게 되죠. 자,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했다. 소돔과 고모라 여러분 멸망한 거 아시죠? 근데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한 사람이 괴로워했었다는 거죠. 한 사람이 괴로워했었다. 그 괴로워했던 한 사람, 롯이라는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아 시대에 하나님은 전 어, 지구적으로 이것을 노아 시대에 그 홍수를 내려서 멸망시키지만 노아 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던 그 노아 그 한 사람을 구원하여 그 가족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지금 시대도 똑같습니다. 지금 그 한 사람, 그 의로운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인가? 지금 이렇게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 시대에 그 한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사람에게 울지 말고 하나님에게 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억하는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차별금지법 또는 동성애, 건강보험법, 낙태 지지, 간통죄 삭제, 묻지마 살인, 유괴돼서 어, 가는 그런 어린아이들, 또 갈 곳 없어서 유흥업소에 빠진 청소년, 독신주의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청년들, 왜냐하면 희망이 없으니까. 무당과 타로가 판을 치는 이런 세상, 자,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미궁 속에 빠져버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진정으로 울어줄 자가 누구인가? 진정으로 이 나라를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울 자가 누구인가? 슬프다 대한민국이여, 슬프다 이 나라여, 슬프다 교회들이여. 진정으로 울어줄 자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신 우리 주님, 난리 난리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점점 더 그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로다. 하나님의 마음은요, 우리를 멸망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아닙니다. 그러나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예레미야만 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 예레미야도 웁니다. 예수님도 웁니다. 울어줄 그 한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의로우신 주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여러분, 이 시대 한 명이라도 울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죠. 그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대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그 시대에 예레미야 그 한 사람만 울었습니다. 노아 시대에 노아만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의로운 롯 한 사람만 슬퍼하며 고통하고 애통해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멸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이는 그가 사람들의 자손에게 고의로 고통을 주거나 슬픔을 주지 아니한다. 하나님은 원래 고의적으로 우리를 그렇게 고통 가운데 넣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전 세계도, 지금 우리 대한민국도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와의 큰 영적 전쟁입니다. 음란과 폭력이 마지막 때 징조라고 그랬죠. 노아 시대가 그랬죠. 소돔과 고모라 때가 그렇죠. 지금 시대가 똑같습니다. 음란과 폭력은 마귀가 전혀 변경하지 않고 계속 무기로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음란과 폭력. 여러분, 가정을 음란과 폭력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교회들을 음란과 폭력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음란과 폭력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때에도 의로운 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노아 시대에는 노아요, 소돔과 고모라 때는 롯이었습니다. 지금 시대에 그 의로운 한 사람, 하나님이 찾는 그 역사의 현장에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러 모여서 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모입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의로운 한 사람이 되십시다. 찬양하겠습니다.
위대한 길로 함께 가자. 모두의 자유가 숨쉬는 곳, 진정한 사랑이 꽃피는 곳, 오직 유일한 길 되신 예수 안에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 함께 이뤄가자. 우리 우리 위대한 길로 함께 가자. 모두의 자유가 숨쉬는 곳, 진정한 사랑이 꽃피는 곳, 오직 유일한 길 되신 예수 안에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 함께 이뤄가자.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과 같이 거룩한 물결이 이 땅 덮으리. 우리 위대한 길로 함께 가자. 모두의 자유가 숨쉬는 곳, 진정한 사랑이 꽃피는 곳, 오직 유일한 길 되신 예수 안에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 함께 이뤄가자. 우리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 앞에 맡기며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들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들, 건강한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사랑하시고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되신 예수 안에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 함께 이뤄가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들을 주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다 같이 다 찬양합니다.
우리 위대한 길로 함께 가자. 모두의 자유가 숨쉬는 곳, 진정한 사랑이 꽃피는 곳, 오직 유일한 길 되신 예수 안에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 함께 이뤄가자. 우리.
우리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회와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